오늘 여러분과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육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 되겠습니다. 함께 보실 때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당신과 함께 거주하는 이곳이 우리에게는 좁으니 우리가 요단으로 가서 거기서 각각 한 재목을 가져다가 그곳에 우리가 거주할 처소를 세우사이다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가라 하는지라. 가나가 이르되 청하건대 당신도 종들과 함께 하소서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내가 가리라 하고 드디어 그들과 함께 가니라. 무리가 요단에 이르러 나무를 베더니 한 사람이 나무를 벨 때 쇠도끼가 물에 떨어진지라. 이에 외쳐 이르되 아, 내 주여, 이는 빌려온 것이니이다 하니 하나님의 사람이 이르되 어디 빠졌느냐 하매 그곳을 보이는지라. 엘리사가 나뭇가지를 베어 물에 던져 쇠도끼를 함께 읽습니다. 이르되 너는 그것을 잡으라 하니 그 사람이 손을 내밀어 그것을 집으니라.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열왕기에 나오는 열왕기하에 나오는 엘리사는 참 기적을 많이 행하는 사람으로 나옵니다. 아, 열왕기하 엘리사 부분을 읽다 보면 옛날에 무슨 전설의 고향 뭐 이런 걸 듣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 정도로 막 그 막 장풍이 불고 뭐 이러는 듯한 그런 느낌이 나는 그런 기적들이 많이 있는데요. 엘리야가 받은 능력의 두 배를 받기를 원했죠, 엘리사가. 그래서 그랬는지 그의 사역은 참 이런저런 기적의 이야기로 가득 차 있습니다. 먼저 그가 그 사역을 시작할 때 엘리야로부터 그 겉옷을 받아서 요단강을 가르고 요단강을 건너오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리고성에 물이 나빠서 농사가 잘 안 된다고 그러니까 소금 한 그 대접을 갖다가 물의 근원에다 부으니 또 물이 깨끗해져서 그 동네가 이제 살기 좋은 그런 동네가 됐고요. 또 베델로 올라가다가 자기를 대머리라고 놀리는 그런 아이들이 이렇게 막 따라오는데 그 아이들을 저주하니까 곰이 나타나서 마흔두 명이나 되는 아이들을 찢어 죽였다 하는 그러한 이야기도 나옵니다. 이스라엘 유다 암몬 왕이 모압 왕을 치러, 치러 올라갔다가 물이 없었을 때 그들이 있던 골짜기에 그 다음 날 비도 오지 않고 바람도 불지 않았는데 물이 가득 차게 하는 그런 기적의 역사가 일어났고요. 일찍 죽은 제자의 젊은 과부가 이제 빚을, 빚을 졌는데 남편이 없으니까 빚 떼서 이렇게 살다가 빚을 갚지 못하니까 그 아들 둘을 종으로 붙잡아 간다고 이렇게 호소를 하니까 그 집에 기름병에서 기름이 마르지 않게 해서 그 기름을 팔아서 생계를 유지하는 그런 기적도 있습니다. 수넴 여인의 집에 아들이 태어나게 하고 그 아들이 죽었을 때 살려내고 독을 먹고 죽을 뻔한 제자들을 살려내고 보리떡 이십 개로 백 명이 넘는 사람들을 먹이고 예수님의 오병이어 같은 기적이 구약에도 이렇게 있게 됩니다. 나아만 장군의 나병을 고쳐주고 오늘 본문에 보니까 물에 빠진 도끼가 물 위로 떠오르게 하는 그런 기적을 이렇게 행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한국의 금도끼, 은도끼 그, 그 전설의 이야기가 생각나죠. 나무꾼이 물에 도끼를 빠뜨렸다가 신선이 나타나서 금도끼를 보여주고 뭐 이런 얘기 비슷한 그런 느낌이 나는 오늘 기적의 이야기를 보게 됩니다. 우리 주변에도 가끔 이렇게 많은 기적을 경험하는 그런 분들을 보게 됩니다. 뭐 어떤 분 하나님께서 계시를 주셔서 아, 뭐 손자가 뭡니까? 아, 그 피부병에 걸렸는데 그 알레르기 반응이 나는데 어떤 음식은 먹으면 안 되고 어떤 음식은 먹지 말라고 하나님께서 리스트를 쭉 보여주셨다. 뭐 이런 간증을 하는 분의 간증도 듣기도 하는데요. 그런 분들을 보면서 우리는 가끔 부러운 생각을 하죠. 나에게는 왜 저렇게 저런 기적이 일어나지 않을까. 막 기적들이 많이 일어나면 전도도 하고 막 이렇게 좋을 텐데 하는 그런 생각을 가끔 하기도 합니다. 육 장에 보면 또 하나의 신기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람 왕이 이제 이스라엘을 치려고, 아람이 이제 이스라엘 북쪽에 있는 나라죠. 아람 왕이 이제 이스라엘을 치려고 이렇게 계획을 세워갖고 작전을 세워서 이 군대를 보내면 어, 이스라엘이 어떻게 알고서는 대처를 하는 거예요. 잠복하고 있으면 거기를 미리 알고 와서 이렇게 치고, 아니 그래서 도대체 우리 적, 우리 내부에 무슨 어떤 스파이가 있어서 우리가 이렇게 그 나누는 작전을 이스라엘에게 전해주는가 하고 이렇게 알아봤더니 스파이가 있는 게 아니라 이 엘리사가 하나님께서 그 아람 왕이 꾸미는 작전을 미리 다 알려주셔갖고 이 엘리사가 왕에게 이제 고해 바치는 겁니다. 아람 왕이 이렇게 이렇게 지금 치고 내려고 하니까 이렇게 이렇게 대비하십시오. 그래서 아람 왕이 엘리야를 잡으려고 군대를 동원해서 이제 이렇게 내려오게 됩니다. 군대를 동원해서 엘리야가 살고 있는 성을 갖다, 엘리사가 살고 있는 성을 삥 둘러서서 이렇게 군, 아람 왕 군대가 오니까 그 제자가, 제자들이 겁이 나갖고 엘리사에게 와서 선생님 우리 이제 죽었습니다. 이를 어떡합니까? 라고 이렇게 호들갑을 떠니까 육 장 십육 절에 엘리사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우리에게 더 큰 군대가 있다는 거예요. 무슨 얘기인가 했더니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호들갑 떨면서 우리는 죽었다고 그러고 와서 호들갑 떨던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눈에는 보이지 않았는데 나중에 믿음의 눈을 떠서 보게 되니까 불말과 불병거가 엘리사를 둘러 잔뜩 둘러서서 지키고 있었다는 거예요. 아람 군대보다 더 많은 하나님의 군대가 저들을 지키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고 보니 기적은 언제나 우리를 가득 둘러싸고 있는데 그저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불말과 불병거가 우리를 오늘도 둘러싸고 여러분들이 오늘 이 아침에 오는 그 길도 불말과 불병거가 둘러싸서 여러분을 지키고 보호하고 여기까지 왔는데 우리가 그것을 보지 못하는 것 뿐일 수도 있다는 거죠. 오래전에 들은 예화 중 제게 잊혀지지 않는 예화가 하나 있습니다. 어느 마을에 홍수가 나서 목숨이 위태로워져서 그 사람이 이제 어떤 사람이 지붕 위로 올라가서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를 잘 믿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이 환난 가운데 저를 구해 주실 줄 믿습니다 라고 기도를 열심히 하는데 갑자기 어디서 누가 자꾸 누, 자기 이름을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이웃이 자기 이웃집에 사는 사람이 보트를 이렇게 아, 있어서 보트를 타고 가면서 빨리 여기 타세요, 빨리 여기 타세요 이러면서 손짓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 그랬냐면, 아, 나는 괜찮습니다. 하나님께서 구해 주실 터이니 당신은 딴 사람 태우고 가세요. 그리고 보내고 나서 막 기도를 열심히 합니다. 전능의 주님, 저를 이 환난 가운데서 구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어디서 왱왱왱왱 소리가 나서 이건 또 무슨 소린가 봤더니 경찰 보트가 와갖고 지금은 위험하니 빨리 타시오 이러고서 오라는 거예요. 이 사람이 아닙니다. 저는 괜찮습니다. 하나님께서 구해 주실 겁니다. 다른 사람이나 구해주세요. 그러고서 보냈습니다. 그리고 또 열심히 기도하는데 갑자기 어깨에 뭐가 툭툭툭 치는 것 같아서 딱 보니까 하늘에서 사닥다리가 딱 내려온 거예요. 줄사닥다리가. 이야, 하나님께서 기도에 응답해 주시나 보다 하고 보니까 구조 헬리콥터가 와서 사닥다리를 내리고 빨리 올라오라고 이렇게 손짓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닙니다. 나는 괜찮습니다. 다른 사람은 구해주세요. 저는 하나님이 구해주실 겁니다. 그러면서 헬리콥터를 보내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하는데 큰 물결이 물려, 밀려와서 이 사람이 물에 빠져 죽습니다. 죽고 나서 천국에 가서 천국문을 들어서면서 화가 잔뜩 나갖고 하나님 보좌를 향해 삿대질을 하면서 하나님, 어떻게 나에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믿으면 구해준다고 그랬는데, 응답해준다 그랬는데, 제가 그렇게 열심히 기도하고 신앙생활 열심히 했는데 어떻게 저를 물에 빠져 죽게 하실 수 있습니까? 라고 막 하긴 하니까 하나님께서 잠잠히 보시더니 하시는 말씀이, 얘야, 보트 두 개랑 헬리콥터까지 보내줬으면 됐지 더 이상 내가 뭘 할 수 있겠느냐 그러고 대답하셨다죠.
여러분, 저희 가운데 불말과 불병거가 우리 가운데 우리를 둘러서고 있는데 때로는 것을 저희들이 그저 보지 못하고 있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적은 불말과 불병거와 같이 우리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엘리사의 제자들의 숫자가 늘어나서 어떻게 보면 교회 증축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에 이른 것이 여러분 기적이요. 그것을 지으려고 갈 때 또 쇠도끼를 빌려주는 그런 마음 착한 이웃이 있었다는 것도 기적이요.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기적입니다. 금도끼가, 금도끼가 아니라 쇠도끼가 물에 뜨는 것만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우리 가운데 우리가 숨쉬는 것, 이것도 생각해 보면 여러분 놀라운 기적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가운데 생명의 기적을 저희들에게 허락해 주신 것 기억하면서 오늘도 믿음의 눈을 떠서 우리들을 둘러싸고 있는 불말과 불병거를 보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적을 누리며 그 기적에 응답하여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께 영광 돌리며 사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때론 삶에 잃어버린 도끼자루 하나로 세상이 무너지듯 힘들어하는 저희에게 주님께서 숨겨놓으신 의로운 백성 칠천 명이 있음을, 우리 눈에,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불말과 불병거가 저희를 둘러싸고 있음을 깨달아 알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믿음의 눈을 들어 저희 삶 가운데 끊임없이 은혜의 역사를 이뤄가시는 우리 주님을 증거하며 찬양하는 믿음의 백성으로서 오늘 하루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